자, 함정에 빠지게 될 벌레는 누굴까나? 미끼는 정했어? 너무 기다리게 발밑을 봐봐.
여긴 내가 있을 테니 넌 다른 곳을 신경 써.
화산재 속에는 대량의 오리지늄 입자가 섞여 있으니까.
나를 따라 그림자 속으로.
임무 브리핑 같은 건 종이 쪼가리에 불과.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?
여기서부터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.
난
생명을 앗아가는 돌이여, 녹아내려라.
대지여, 용서 좀 쳐라! 아프냐? <laughs> 아프냐고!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? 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! 아프냐? <laughs> 아프냐고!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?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? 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! 거기 한 줄로 서 있어!
나를 따라 그림자 속.
의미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! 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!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 있던가? 거기 한 줄로 서 있어!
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군. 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군.
알겠어, 알겠다고. 서두를 필요 없어. 각자 몫은 챙겨줄게. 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! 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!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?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? 거기 한 줄로 서 있어! 아프냐? <laughs> 아프냐고? 부족해, 부족해, 전혀 부족해! 날 이길 수 있는 녀석은 아무도 없다고!